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웨덴과 노르웨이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은 피파 랭킹 십구 위로 최근 A매치 흐름이 좋지 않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슬로베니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단조로운 패스 투입으로 일선 자원 이사, 레알 소시에다드를 포함해 최전방 자원들이 모두 부진하고 있지만 쿨루세프스키, 토트넘과 포르스베리, 개인 기술로 득점을 간간히 터뜨리며 득점력 공백을 메워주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를 상대로도 한 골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 수비 쪽에 베테랑 수비수 올슨, 만메가 주장 린델뢰프, 맨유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으로 직전 경기에서는 닐슨, 빌레펠트과 안데르손, 미트윌란 조합으로 슬로베니아를 틀어막기는 했으나 언급한 전력들과는 수준이 다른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이번 홀란드를 비롯한 노르웨이 공격진을 막아내는 것이 진정한 시험대가 될 전망으로, 그리고 노르웨이는 피파 랭킹 사십일 위로 최근 A매치 흐름이 좋지 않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슬로베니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단조로운 패스 투입으로 일선 자원 이사, 레알 소시에다드를 포함해 최전방 자원들이 모두 부진하고 있지만 쿨루세프스키, 토트넘과 포르스베리, 개인 기술로 득점을 간간히 터뜨리며 득점력 공백을 메워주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를 상대로도 한 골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 수비 쪽에 베테랑 수비수 올슨, 만메가 주장 린델뢰프, 맨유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으로 직전 경기에서는 닐슨, 빌레펠트과 안데르손, 미트윌란 조합으로 슬로베니아를 틀어막기는 했으나 언급한 전력들과는 수준이 다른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이번 홀란드를 비롯한 노르웨이 공격진을 막아내는 것이 진정한 시험대가 될 전망으로 결과에 있어서는 스웨덴도 실점을 최소화하는 데에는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저득점 페이스가 유력합니다.
또한 노르웨이의 공격력이 불을 뿜고 있는 상황으로 홀란드 외데고르로 이어지는 라인은 유럽 탑급 듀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면 스웨덴은 전방 자원들이 부진이 길어지는 중이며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